헤라에
자, 6회 초 이수초 공격입니다.
백현, 백발.
4번 타자 정택현 선수 5대2로 뒤지고 있고요.
벌써 6회 초에?
예.
자, 오늘 뭐 루즈했는데 갑자기 경기 말에 가서 실점을 하는 바람에 지금 역전 마지막 기회입니다. 공을 그냥 별로네요, 던지는 게. 팔로만 던진다는 느낌이 강합니다. 상체나 하체를 이용하지 않고. 그자분요? 투수 별로죠?
아직은 뭐 투수 연습을 많이 하는 상황은 아니고. 근데 되게 유연해 보이네요.
내길 뒷거든. 자, 2루 땅볼 한번 더듬었는데요. 아웃 됩니다. 자, 원아웃. 자, 5번 타자 박찬민 선수. 자, 오늘 큰 게 한 방 없는데요. 아유, 걷어 올린 볼 3루수 플라이 아웃.
애들이 오늘 다 깨끗해 걸리네, 공이. 공격이 너무 무기력하네. 금요일날 끌어올리려고 오늘 좀 잠잠한가?
엥.
스스로 위로해봅니다.
<laughs>
<laughs>
자, 박건우 선수. 자, 오늘 별게 없는데요.
아이, 저 승환이처럼 참 진짜.
자, 우리 저 졸업생 정승환 선수 카메라를 의식해서 오버액션 하고 있습니다. 포수 장비도 깔맞춤이네. 아, 파울. 공을 끝까지 봐야 되는데, 예, 살짝 고개가 돌아가는 느낌. 아우, 춤을 춥니다, 우리 심판.
오.
자, 오!
오, 떨어졌습니다. 이게, 예, 갈랐습니다.
갈랐어, 갈랐어.
아유, 오늘 이거 보려고 6회까지 기다렸네요.
야, 이렇게 얼마만이야?
에이고. 아우. 화이팅! <laughs> 자, 6회 초.
KH4.
박하란 선수 주자 1루고요. 투아웃입니다. 자, 이제부터 시작이죠. 9회 말 투아웃, 6회 말 6회 초 투아웃. 역전의 마지막 기회. 이어갈 수 있을지. 뛰어!
왜 저러냐.
뭐하니? 포수 더듬고 있는데
맨 처음부터 더듬었으면 뛰었을 텐데.
이제 또 뛰다 죽겠네.
자, 코스 좋다, 코스 좋아.
아, 뭘 떴는데요, 이거 텍사스. 아, 아웃됩니다.
어우, 점프를 안 해도 되는데.
졌네요.